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대박나는 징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대박?
네.
뭔 대박? <laughs>
어떤 식으로 대박나는 징조가 나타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근데 뭐 대박 나는 징조 뭐 몇 가지 있기는 해요. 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말씀 한번 해 드릴게요. 뭐 근데 대박 나기 전에는 고통이 있어야 좋은 일도 있는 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가지시고 생각하시면은 대박은 언제든지 날 수 있습니다. 마음 먹는 대로 된다는 말도 있잖아. 그래서 내 마음가짐이 일단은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 좋은 운도 들어오는 거야. 좋은 운도 서서히 이렇게 들어오고 나쁜 운은 빠르게 가겠지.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긍정적인 마음, 좋은 마음가짐을 갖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대박이 나기 전에는 제일 먼저 바뀌는 게 주위 사람들이에요. 주위 사람들이 바뀌어. 어떻게 바뀌냐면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겨요. 신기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금전이 늘어나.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금전이 늘어나는 것을 본인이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경험을 이제 하시잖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주위 사람들이 나를 자꾸 도와줘. 그리고 나의 금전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거는 나의 지금 팔자가 바뀌고 있다는 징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 그리고 일단 나의 고집이나 아집 이런 거를 버려야 돼요.
음,
고집이나 아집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귀를 기울이셔야 돼. 다른 사람들의 말을 기울이시고 있으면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징조야. 그것 또한. 평상시에는 누가 쓴소리 해도 아유 너나 잘하세요 이러고 콧방귀 끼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어쭈구저쭈구 어쭈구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 그럴 수도 있네.
음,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막 이렇게 본인이 바뀌는 날이 있어.
음,
그러면은 그거 <laughs> 역시도 운이 바뀌고 있다는 거야.
음,
좋게. 그래가지고
음,
그거 역시도 대박 나는 징조라고 할 수 있죠.
음,
대박 나는 징조라고 할 수가 있어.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평상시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 고집대로 살아가면은 실수하는 게 많거든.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의 말을 많이 기울이면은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잖아요.
음,
그러면 실수하는 게 줄겠지?
음,
그러니까는 나의 그런 운기도 내가 하는 일에 있어가지고 조금 술술술술 풀릴 거 아니야. 그죠?
음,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의 이렇게 말을 자기도 모르게 귀를 기울이고 있고 호응을 하고 있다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징조예요. 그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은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요. 내 주변에.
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평상시에는 내가 사람들을 만나러 가고 내가 이렇게 어떤 액션을 취해야 사람들을 만났는데 운이 좋아지잖아. 그러면은 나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모여요. 나한테, 내 주변으로. 그러면은 좋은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는 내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그 좋은 사람들에 의해서 내 어려움이 해결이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징조예요. 평상시에는 나 혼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고 나 혼자서 뭘 해야 되고 모든 게 다 나 혼자서 해야 되는 거였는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한테 모여. 그러면은 내가 혼자 풀어나가지 못하는 문제도 그 사람들한테 부탁할 수 있잖아.
음,
그러면은 어려운 문제도 쉽게 이렇게 풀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역시도 좋은 징조야. 그러니까 대박나는 징조라고 할 수 있지.
음,
그리고 운이 좋아질 때는 또 자연스럽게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음,
이렇게 조급해지지 않아.
음,
마음의 여유가 생겨. 운이 좋아질 때는. 그리고 작은 일에 욱했던 사람이, 작은 일에 화를 냈던 사람이 이렇게 좋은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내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음, 음,
아, 뭐 쟤는 상황이 이랬나 보다. 그래서 저랬나 보다 이러면서 이해를 해.
음,
안 그랬던 사람이.
음,
그 역시도 좋은 기운 이런 게 들어오고 있다는 징조예요. 그럼 빨리빨리 캐치를 해가지고 본인이 준비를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음,
근데 그 반대로 내가 작은 일에도 욱하고 막 신경질적으로 막 사람들한테 그러고 주위 사람들한테 그러고 막 조급해해.
음,
막 이러고 막 굉장히 예민하게 막 모든 사람들한테 예민하게 굴어.
음,
그러면은 운이 나쁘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
음,
그러니까 평상시에 마음에 그런 여유를 조금 가지고 계시고 너그러운 마음을 유지를 하고 계시면은 언제든지 좋은 기운은 들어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피해.
음,
가족들마저도.
음,
그러면은 나쁜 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면은 빨리빨리 이거를 본인이 스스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마음적인 여유를 좀 가지시고 너그럽게 마음을 좀 가지셔야 돼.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좋은 운이 들어오신 분들은 마음에 그런 여유가 생겨가지고 작은 실수도 너그럽게 넘어간단 말이야.
음,
근데 나쁜 운이 들어오신 분들은 예민해가지고 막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닌데 막 진짜 막 오버해가지고 막 화내고 막 이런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좋은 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일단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너그럽게 이렇게 일 처리를 하시고 사람들을 너그럽게 이렇게 대해. 그리고 어떤 사람이 실수를 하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너그럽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러거든. 그래서 자연스럽게 마음에서 조급한 마음이 사라져요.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주위에 사람들이 모여.
음,
그러면 좋은 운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확실하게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얼굴 화색이 틀려져. 화색이 굉장히 좋아져요. 본인은 못 느낄 수 있는데 누구를 이제 만났어. 근데 야, 너 오늘 보니까는 얼굴이 그냥 폈다 야. 막 이러면서 가끔씩 그런 말 들을 거예요.
음,
그러면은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이 밝아지고 얼굴이 환해졌다는 거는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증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별거 아니야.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거는 뭐 대박이 나는 징조 뭐 이런 거는 뭐 별거는 아니거든. 우리가 생활하는 그런 일상생활에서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게 크게 작용하는 거거든. 그래서 항상 뭐 마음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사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봤을 적에는 긍정적인 마음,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얼굴도 당연히 밝아질 거고, 그리고 내가 긍정적으로 살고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 주위 사람들이 나한테 몰릴 거고, 뭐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무슨 뭐 사주팔자 뭐 이런 것도 어느 정도의 그런 영향을 미치겠지만 아무리 사주팔자나 뭐 이런 게 좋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내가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고쳐야 될 걸 고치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왔어도 가요. 왜? 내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의 그런 여유를 가지고 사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laughs> 뭐 따로 뭐 대박나는 뭐 징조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뭐 이렇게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적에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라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 부족하지만. <laughs> 다 여러분들도 화나는 일이 있고 되는 일이 없다 하더라도 아, 나는 뭐 금방 이 시간이 지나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고 긍정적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사신다면은 대박이 나실 겁니다. <laughs> 다들 그렇게 사시면 돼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